자, 418번에 2번. Y는 탄젠트 제곱 x 더하기 탄젠트 x 마이너스 1의 최대 최소를 구하는데 x의 범위가 마이너스 4분의 파이에서 4분의 파이까지지.
네.
맞지? 그러면 x의 범위잖아. 우리는 탄젠트 x를 t로 치환할 거거든.
네.
탄젠트 4분의 파이에서 얼마?
4분의 1.
탄젠트 x 4분의 파이에서 얼마? 1.
네.
마이너스 4분의 파이에서 얼마?
마이너스
마이너스 1. 그게 t 값이라잖아. t 범위 마이너스 1에서 1까지.
네.
Y는
네.
t제곱 더하기 t 마이너스 1.
S T 마이너스 1.
2차 마이너스 1에서 1까지.
네.
자, 꼭지점 좌표 일단 찾아볼까? T제곱 플러스 t 플러스 4분의 1 마이너스 4분의 5.
네. 네.
얘 완전 제곱.
네. T 플러스 1 2분의 1 4분의 5.
T 플러스 2분의 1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4분의 5니까 마이너스 2분의 1, 마이너스 4분의 5로 요렇게 생긴 친구야. 맞지?
네.
여기가 t가 얼마? 마이너스 2분의 1이라고.
마이너스 2분의 1. 네.
범위가 어디서 어디까지? 마이너스 1은 얘한테서 조금 옆에 있고 1은 얘한테서 좀 멀리 있네.
마이너스 1에서. 네. 네.
됐어?
네.
그러면 최소값은 여기가 최소값이네.
네.
얼마? 마이너스 4분의 5.
5.
꼭지점의 y좌표.
네.
최대값은 1을 넣었을 때 여기네.
네.
맞지? 1 넣으면 얼마야? 여기다 1 넣으면 되겠네.
1이요. 1이요.
1 넣으면 1이네.
네.
됐네. 여기 최대, 여기 최소.
네.
그래프는 요렇게 봐야 되는 거 맞지?
네.
여기가 최소, 최대.